안녕하세요. 미디어 아티스트 강이연입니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번 전시 기억의 순간에 참여하게 되어서 기쁜데요. 한글이라는 대상을 굉장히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재조명하는 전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전시에 문이라는 작업을 어, 새롭게 제작을 해서 전시를 했는데요. 좀 더 공간 안에 적극적으로 들어오셔서 스크린을 앞에서도 보실 수 있고 뒤에서도 보실 수도 있고, 마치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뜻이 완성되는 것처럼 뭐 관람객분들께서 직접 이걸 보시고 경험하시면서 완성시켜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전반부는 한글의 어떤 탄생 같은 의미를 담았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훈맹정음처럼 점자처럼 시작을 하거든요. 결국 한글은 점과 선과 면만으로 완성이 될 수 있는 글자라서 전반부에서는 그런 요소들을 주로 사용을 해서 한글이 어떻게 구성되는 언어인지를 보여주려고 했고요. 그게 이제 점점 더 후반부로 나아가면서 한글이 현재 어떠한 모습인지 그리고 미래에는 어떠한 모습일지를 좀 상상하는 내용으로 발전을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크린의 구조가 조금 특이하거든요. 그거는 입체적으로 두 개의 스크린이 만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기역자일 수도 있고 반대 어떤 다른 각도에서 보면 또 니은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의 그 재료 또한 굉장히 어, 독특한 재료를 사용을 했는데요. 보시면 반투명한 천이라서 앞에서 보든 뒤에서 보든 완벽하게 상이 맺혀서 뭐 정면인지 후면인지를 딱히 설정하지 않는 그런 작품이에요. 한글이 시작되어서 현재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조금 상상해보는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었거든요. 그 방탄소년단과 더불어서 새롭게 형성된 어떤 문화 공동체 같은 아미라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한글이 전파되는 그 양상이 어마어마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그런 모습들을 조금 작업에 함께 녹아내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